질란 리오라 먹방. 오늘 춥고 날씨가 쌀쌀할 때 떡국 한 그릇 생각나는데요. 이 추울 때 쌀쌀할 때 이 떡국으로 잊혀질까요? 자, 오늘도 질라 맛있게 G릴라 먹방 G릴라TV의 이상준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모양은 되게 이뻐요. 냄새도 좋고요. 제 일부러 국물을 좀 빼달라고 했어요. 왜냐면 뜨거우니까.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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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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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
지랄하고?
죄송합니다. 떡보다는 국물이 맛있어요. <laughs> 오늘은 밥을 가지고 오기 잘했네요. 우리 열무김치인데요. 이거는 어머니께서 담으신 게 아니라 사왔습니다. 와, 열무김치 맛있네. 와, 떡국하고 열무김치가 환상의 조합을 이루네요.
내일부터는 아프리카TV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G릴라 아프리카TV, G릴라TV 꼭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G릴라TV. 아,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